반갑습니다. 피닉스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강의는 거래함에 있어서 알아두면 좋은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입니다. 이 강의는 입문자들을 위한 강의이기 때문에 매우 기초적인 내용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심화적인 내용은 별도 교육을 통하여 다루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아볼 내용으로는 차트 패턴에 대한 정의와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차트 패턴은 차트에서 분석 가능한 가격 변동의 형태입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추세와 횡보 그리고 가격 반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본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트 패턴만으로도 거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 만큼 거래 진입의 기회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 분석만으로 거래하는 트레이더들에게 있어서는 필수적인 요소죠. 하지만 무조건적인 맹신은 절대 금물이고 패턴만 외웠다고 해서 거래가 잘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 패턴들은 과거에 기록된 통계일 뿐 반드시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주는 그런 것은 절대 아니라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패턴들을 이제 사용할 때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른 기술적 지표와 함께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으며 패턴과 함께 진입과 손절 그리고 익절의 위치도 숙지해 두시면 매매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기본적인 패턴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굉장히 중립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한 방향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삼각에 수렴할 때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고 어느 한쪽이든 이제 쏠려 있는 것이 아닌 항상 방향이 열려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각 패턴입니다. 흔히 박스나 이제 횡보에서 나타나는 패턴이며 이제 일정한 고점 그리고 일정한 저점 이런 식으로 유지하다가 이제 상승 때는 상승으로 뚫고 하락 때는 하락으로 뚫어주는 그런 일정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깃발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급격하게 가격을 올리거나 급격하게 가격을 내렸을 때 이제 다시 역으로 상승을 했으면은 하락으로 다시 일정하게 박스를 만드는, 이렇게 보면 이제 깃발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flag 패턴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역으로 박스를 만들다가 다시 추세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입니다. 하락 때는 다시 하락을 하고 다시 상승으로 박스 형태를 만든 다음에 다시 하락 추세를 이어가는 이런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승 삼각, 하강 삼각에 대한 패턴입니다. 깃발 패턴이랑 비슷하지만 차이점은 이제 상승 때는 일정한 고점과 함께 저점을 높여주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점의 상승, 그리고 하락 때는 일정한 저점과 함께 고점의 하락, 고점의 하락 되어 있죠. 고점이 하락하면서 다시 추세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head and shoulder 패턴이죠. 이제 추세 반전 시에 많이 확인되는 패턴이며 첫 고점 후에 가장 높은 고점이 한 번 더 찍힙니다. 여기가 머리, 머리라고 이렇게 부르는 지점이고, 그 다음에 좌측 어깨, 우측 어깨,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하고 이렇게 내려갈 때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넥라인이 형성이 되어야 되고, 이렇게 뚫어줄 때, 뚫어줄 때 여기서 매도를 잡는 그런 매매죠. 이렇게 반대도 가능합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면 여기에서 여기 넥라인 뚫어줄 때, 여기 뚫어줄 때 매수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어깨, 어깨, 머리, 이런 식으로 형성되는 패턴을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중천정 또는 이중바닥 패턴인데요. 이 패턴 역시 추세가 반전될 때 많이 활용이 되고, 비슷한 패턴으로는 삼중천정 또는 삼중바닥 있을 수 있으며 그 패턴 역시 일정하게 저점, 고점 이렇게 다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삼중천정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다루는 거고, 삼중 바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바닥을 한 번 더 만들어 주는 그런 패턴입니다. 자, 지금까지 기본적인 차트 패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언급드린 패턴 이외에도 세부적인 패턴들까지 하면 적게는 수십 가지 패턴 또는 이제 알려지지 않은 본인이 연구한 패턴까지 하면 수백 가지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제가 이제 소개해드린 기초 패턴만으로도 충분히 거래가 가능하며, 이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경험과 공부가 동반이 되어야겠죠. 그리고 이제 좀 더 심화적인 공부를 무료로 하길 원하신다면 카톡이나 카페 등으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